네, 안녕하세요. 뉴스 읽어주는 여자 아나운서 권혜경입니다. 오늘은 5월 8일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 이렇게 예쁜 카네이션과 함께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버이날 부모님 가슴에 달아드리는 카네이션 한 송이는 뭐랄까요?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상징이죠. 달아드리셨나요? 사실 저처럼 좀 부모님과 떨어져서 멀리 사는 사람들은 당일날 그렇게 카네이션 한 송이 전달해 드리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늘 좀 아쉬운 마음이 있는데요. 그래서 뭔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자녀와 함께하지 못하는 어르신 600명을 오늘 성남시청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제47회 성남시 어버이날 기념행사가 오늘 오후 2시에 진행이 되는데요. 어르신들을 위한 좀 신나는 무대도 마련을 했어요. 제니유의 전자 바이올린 연주, 그리고 예쁘고 노래 잘하는 가수죠. 주미 양이 오늘 트로트 메들리도 준비했고요. 아이들이 준비한 벨리댄스 무대, 또 성남시 여성단체 협의회 회원들이 어르신 한 분 한 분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릴 예정입니다. 자, 뭐랄까요? 멀리 있어서 직접 뵙지는 못해도 점심시간에 전화 한 통 드리는 건 또 할 수 있잖아요. 사실 저도 아침에 전화는 드렸는데 막상 전화를 드리니까 제 아버지가 뭐 필요한 거 없냐, 뭐 집에 뭐 떨어진 거 없냐 이 얘기 하시더라고요. 역시 부모님의 사랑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가기 전에 전화 한 통이라도 꼭 드리시기 바랍니다. 자, 5월은 행사의 계절이죠. 야외 행사가 참 많은 계절인데요. 이번 주 토요일에 제20회 중원구민 건강 달리기 대회가 열립니다. 아침 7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참가하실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입으시고요. 운동화 신고 그렇게 가족과 함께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남 종합운동장 주 경기장에서 집결을 해서 일단은 중원구청 사거리 돌아서 도촌 사거리까지 가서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왕복 4.5km 구간인데요. 대신 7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이 구간은 교통 통제가 된다는 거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보를 한번 봤거든요. 이번 주 토요일 날씨 아주 맑음입니다. 그러니까요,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65회 경기도 체육대회가 5월 9일부터 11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장애인 체육대회가 5월 23일에서 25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는 안산시 일원에서 개최가 되고요. 성남시는 이번 체육대회에 22개 종목 413명의 선수, 그리고 장애인 체육대회에 14개 종목 190명이 출전을 합니다. 각각 종합 우승을 목표, 그리고 종합 성적 3위를 목표로 준비에 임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경기도 체육대회 우리 성남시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매주 뉴스 읽어주는 여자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요. 주말에 갈 만한 곳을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번 주는 탄천으로 한번 가보시죠. 태평동 탄천의 유채꽃이 무려 4,200제곱미터 규모로 지금 노랗게 펼쳐져서 아주 장관을 이뤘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한 일주일 정도가 아주 절정이라고 하니까요. 아이들과 함께 가도 좋고 부모님 모시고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습지 생태원이 있어서 아이들의 학습 장소로 많이 또 이용이 되는 곳이거든요. 가정의 달 뭔가 거창하고 화려한 것도 좋지만 일상에서 행복을 찾아보는 게 더 소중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이번 주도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